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기타 줄이 끊어진 경우에 이걸 매듭을 지어서 잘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기타 줄을 새 걸로 교체하면 되겠지만 당장 기타는 사용해야 되고 줄은 없을 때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으로 기타 줄을 재활용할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저의 기타를 보면 삼 번 줄이거든요. 이게 이렇게 꼬여서 연결되어 있죠. 저는 지금 이렇게 끊어진 줄을 연결해서 기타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소리는 잘 납니다. 지금 기타 줄을 풀어놔서 소리가 좀 이상한데요. 소리는 잘 나고요. 문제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타 줄을 매듭지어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맥가이버 칼 또는 펜치, 그리고 이런 둥근 드라이버나 볼펜 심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기타 줄을 둥근 고리 모양으로 만들 겁니다. 지금 영상에 어, 이렇게 끊어진 기타 줄이 보이는데요. 어, 이걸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줄 하나를 어, 볼펜심에 이렇게 대고 아래로 구부립니다. 아, 그리고 어, 펜치를 이용해서 아래에 매듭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해서 기타줄을 둥근 고리 모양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하려면 기타줄의 길이가 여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어, 근데 처음에 기타줄 연결할 때 어, 조금 여유 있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튼튼하게 매듭을 만들어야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둥근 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졌죠? 자, 이제 반대편 줄도 이렇게 고리를 만들 겁니다. 먼저 이 줄에 끼운 다음에 여기에 다시 볼펜심을 끼우고 둥근 모양으로 구부립니다. 그리고 펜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튼튼하게 매듭을 만들어 줍니다. 매듭을 다 만들었으니까 볼펜심을 뺄게요. 이런 형태가 되었네요. 자, 다시 한번 보면요. 어, 이렇게 양쪽에 둥근 고리로 연결되었습니다. 어, 쉽게 끊어지진 않겠죠. 어, 이렇게 해서 어, 끊어진 줄을 재활용해서 어, 기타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요, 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이렇게 얇은 줄들은 매듭을 만들기가 쉬운데 육 번 줄 같은 경우에는 줄이 두꺼우니까 매듭 만들기가 조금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튼 기타 줄이 하나 끊어져서 연습을 못하는 분들이요, 그런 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였기를 바랍니다. 설명을 마치겠습니다.